아, 일리 내려가는 길이 있나 보네요. 같이 가! 아, 물 보충 안 해도 돼요. 자, 페이스북도 있으니까요. 페이스북으로, 예, 보내주셔도 됩니다. 아, 니 페이스북에 올리세요. 그러면 내가 보면 되지. 네, 친추 거시고요. 어디로 가야 돼? 어? 이거 뭐지? 뭐 사람이 죽어있어.
응?
어? 이곳은 인부인 것 같은데 숨을 거둔 상태다. 지갑 쳐라, 지갑, 지갑.
응?
지갑! 지갑!
응?
아, 왜? 아, 맨날 니마 한 번쯤은 나도 좀, 어? 아니, 뭐 죽을 때 그냥 다 가져갈 거야? 어? 그 이참에 봉사활동도 하고 그래야지 좀. 아, 나 진짜. 저 윤찬석 씨 저 밑에 있는데?
윤찬석 씨, 이게 뭐죠?
이거? 수도관.
그게 아니라 왜 사진을 찍나요?
헤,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미리 그 내가 가서 밑에서 팬티 찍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그건 너고, 그건. 그건 너고. 이런 비상시간이면 들어갈 장소도, 뭐라고? 굉장히 큰 구멍이라 계속 보고 있으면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가자.
미안.
천사 오랜만에 왔네?
어서!
빨리 가야 되는 거야? 뭐야?
자, 지금 또 지진이에요, 또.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쟤 올라가기 전에 빨리 다 올라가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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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쫓아가, 빨리. 지금 절호의 찬스야. 빨리. 가자. 어디 갔어? 아, 왜
이봐요! 여기요, 여기!
목소리가 틀려? 일어나, 멍청아. 아씨. 야, 돼지개다. 잠깐만. 와, 씨. 와, 한 발자국만 더 갔으면 죽을 뻔했어요. 자, 올라가고요. 장갑이 너들, 아. 야, 어디가? 아, 뭐야. 잠깐만. 길 헤매지 마. 아. 어디지? 다 왔다. 체력은 에너지를 먹거나 뭐 그러면 됩니다. 게신의 최규빈이 누군가요? 나도 몰라. 야, 최규빈 너가 모르는데 내가 어떡하냐? 바닥 위에서 뭐 막 떨어진다? 헐! 야, 나 죽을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우산, 우산. 야, 왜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자빠져 있어?
너희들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지?
둘이 뭐 한 거지?
어디 갈 곳이라도 있어?
라디오에서 섬 중앙으로 대피하라는.
중앙이라. 그럼 꿈동산 공원이겠군. 넓은 곳이라곤 거기밖에 없지.
꿈동산 공원?
그럼 중간까지 안내해 줄게. 취재하느라 이 주변은 대충 다 돌아봤으니까.
그래?
지진 때문에 변한 길도 파악하고 있으니 도움이 될 거야.
응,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 대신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나 좀 도와줘야 돼.
아,
결국엔.
결국엔.
결국엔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는 거죠? 뭐야? 야, 우산 내놔. 비 계속 오네요. 우산 내놓으라고. 아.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별일이 다 일어나는 거야. 자, 야, 잠깐만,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지금 완전 없어요, 여러분들. 물도 한 잔 먹자. 네, 물도 먹었고, 에너지 채웠고요. 됐어, 갑니다. 지금 장마야, 장마 지금. 어?
이거 괜찮으려나?
엄청난데? 뭐, 저리 올라가야 되는 거야, 지금? 설마. 아. 야, 이게 어떻게, 막 이렇게 얽히설키 얽혔는데 이걸 어떻게 타고 올라가는 거야? 여자 쫓아줘, 여자? 야, 여자 저 끝에 서 있어 구경하는, 아. 물이 떨어지는데 지금 물은 먹지 않습니다. 사무실, 무트, 안내. 뭐죠? 위층은 잠겼고요. 6층 잠겼고요. 7층은, 열렸고요. 사무실 무트, 회원 전용. 뭐지? 위에, 일리 가라는 건가? 아. 이런데 만약에 이렇게 좁은 길 갈 때 갑자기 바람 훅 불면은 뒤로 붙어! 캐릭터가 절도범 같이 생겼어요? 와, 이거 완전 어렸을 때 한 그런 거예요? 어? 붕대, 좋았어. 자, 그 앞에 있는 거 뭐지? 반창고. 저 끝에, 설마, 이거 노스페이스 가방. 헐, 가방 바꿨어.
주간 사진. 이 시절에는 주간 사진에 보면 여성분들 막 그 사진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새는 잡지가 뭐지? 천사 나침, 아, 자, 천사 나침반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천사 나침반이에요, 여러분들. 봤죠? 계시는 오늘 편의점에서 핫바 사가심? 아니? 대피지도.
응?
응? 비상구다. 찌그러져서 열리지 않는다. 이런 곳에 비상구가 있을 줄은? 응? 자, 아래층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돌아가야 돼. 여자요? 잠깐, 잠깐 쉬고 있어요. 잠깐 쉬었다 가야 돼요. 이 막 지진이 생길 때는 잠깐 멈췄다가 여긴가 아까 어?
응?
건물 잔해 밑을 살펴보았다. 비상구를 찾았다. 밑에 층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응?
비트 빠루로 비트로 열었다. 응? 아, 뭐야. 저쪽으로 내려갈 수 있나? 어, 좋았어. 어, 군요. 지금 엎드려서 막 하고, 어디로 들어, 아니, 사람이 두 사람. 헐!
미안하지만 상황이 이래서 좀 도와주겠나?
헐, 다리에 뭐 찔렸어.
뭔가 도구 같은 것은 없어?
회장님인데, 회장님. 도구는 내 주머니,
아니요.
이 근방에 구조대는 없나? 혹시 자네 혼자?
아,
뭐야 너, 누가 마음대로 찍으라고 했어?
헐, 사진 찍었어, 지금.
고소당하고 싶어?
고소미.
아, 죄송합니다. 직업이다 보니.
잠깐만요.
당신 기자야?
뭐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 아니잖아.
네.
잘 됐군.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듣고 기사화하도록.
말씀하시죠.
이 섬은 불량품이다. 빈 구멍이 너무 많아.
구멍?
구멍?
지하의 조절 저수지에 관한 것인데 설치 장소와 구조에 치명적인 문제가 있어.
과연.
과연.
정부의 감독이 느슨한 탓도 원인이지만 공사 책임자의 독단이 가장 큰 원인이었지.
그 책임자의 이름은?
하나건설의 신건일.
신건일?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부탁하네.
예. 아, 한 장 더 찍어도 될까요?
아,
절대로.
<laughs> 녀가 뭐야, 할머니라고 하라고. 자, 우리 나갑시다. 아, 잠겨.
그곳의 열쇠라면 이쪽 방 책상에 서류가 있으니 가져다 써.
그곳의 열쇠 라면. 새로 나온 라면인가? 아, 자, 이쪽에 있다 그러네요. 저건가? 아, 노인과 아이의 사진. 설마 방금 그 할아버지 할머니 그 사진인가요? 사무실 열쇠. 제가 먹고 나갑니다.
열쇠는 찾았나요?
네. 이 사진을, 입수한 사진을 건네줄까요? 건네줘야지, 당연히.
아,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손자인가요? 네. 올해 초등학교에 갓 들어갔는데 여름방학이 되면 놀이공원에 가자면서.
맞아.
아,
약속했었지.
저랑 같이 놀이공원 가실 분 있나요? 헬기 소리?
헬리콥터?
헬리콥터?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이제 살 수 있어요.
죄송하지만 누가 좀 불러주시겠어요?
내가 불러줄게요.
잘 좀 부탁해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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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열쇠 아까 먹었죠? 열쇠고리. 사무실 열쇠.
자, 우리 지금 빨리 가서, 자, 물 한 잔 먹고요. 우리 빨리 가서 헬기. 헬기, 헬기. 헬기를 불러야 돼. 2층이다. 헐, 또 뭐야, 무너지는 거야? 헬기 불러! 뭐야. 안 돼! 기다려!
저리 가!
아. 세연아! 세연이 도와줘야 돼. 일어나!
고마워요.
가자. 액자. 헐, 그, 액자만 남았어. 액자만 떨어지고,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저 세이브 했고요.